저, 빈영이냐, 치호나 아무나 한번 참여 걸어주고.
일, 고.
아, 공포 올렸다.
참여 걸렸어, 참여 걸렸어, 참여 걸렸어, 참여 걸렸어. 우와, 날라온다, 날라와.
와, 말없다.
뒤로 빠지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참여.
프리 잡을 수 있습니다. 프리 끝. 나이스, 프리 끝.
뒤로 빠지고.
이번에 치워. 이번에 치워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방어막, 방어막, 방어막. 아, 방어막 쓰기 전에 죽었다. 자, 이제 ruchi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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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치오부터. 뿌리어, 아.
찍혔어요.
스태미나, 스태미나, 스태미나. 스태미나.
아, 빈영이 형 아프다.
스태미나, 스태미나. 스태미나가 없어서 참. 스태미나는 약으로 어떻게 못 빠나? 힐 한번 넣어주고, 던지고, 루치오를 잡아야 돼. ruchio 거의 딸핀데, 루치, ruchio, ruchio. 달빛 가리기 한번. 거의 잡았어.
아, 달빛이.
달빛.
한 방.
한 방, 한 방, 한 방. 잡으면 이겼어.
아우.
이제 이겼어. 이름이 이긴 거야. 오케이, 오케이.